오늘 설교 제목은 삶을 바꾸는 중요한 결단입니다. 삶을 바꾸는 중요한 결단입니다. 저는 아침마다 작은 고민을 하곤 합니다. 어떤 옷을 입을까? 바지와 티셔츠 색깔은 잘 맞을까? 어울릴까? 그래서 한두 번씩 갈아입어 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그런 흔적을 발견할 수 없을지라도 저 나름대로의 그런 노력은 있습니다. 때로는 마을버스를 타고 갈까 아니면은 그냥 걸어서 지하철역까지 갈까 이런 고민도 하고, 점심 저녁 식사로 집에서 먹을까 밖에서 먹을까 된장국을 먹을까 김치찌개를 먹을까 이런 고민도 합니다. 밤에 자기 전에 TV를 볼까 안 볼까 이런 고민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고민들은 제 인생에 그렇게 큰 의미가 있지는 않습니다. 이런 고민하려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마찬가지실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 인생에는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그런 선택들이 있습니다. 학교나 직장을 결정할 때 굉장히 중요하죠. 또 인생의 배우자를 결정할 때, 또 진로나 또 자녀들의 진로를 결정할 때, 이런 선택들은 한 번 결정을 내리고 나면은 다시 되돌리기 쉽지 않은 그런 중요한 결정들입니다. 그런 선택들입니다. 그럼 이런 우리에게 이런 중요한 선택의 순간들에 그 시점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과연 어떠한 기준으로 선택을 해야 할까요? 에이, 목사님, 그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뻔한 또 이야기 하시려고 하는구나. 말씀에 순종하면 된다. 그거 다 아는 것도 똑같은 것도 이야기하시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말 그대로 순종이 너무 쉽다면 더 이상 설교 안 해도 되겠죠. 그런데 순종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순종을 가로막는 수많은 유혹들과 장애물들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이 르호보암의 이야기를 통해, 유다왕 르호보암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인생에서 중요한 선택을 할 때 과연 어떤 기준으로 무엇을 붙잡아야 할지 생각해보는, 고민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1절부터 4절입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굉장히 큰 일이었죠. 다윗이 하고 싶었지만 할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고 난 후 점점 타락의 길을 걷고 말았습니다. 더 이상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내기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는 자기의 이름을 내고 자기가 영광받기 위해서 수많은 건축물을 건설하기 시작합니다. 그 과정에서 백성들을 강제 동원하고 백성들에게 막대한 세금을 걷어들였습니다. 백성들은 너무나 괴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이 죽자 이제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르호보암은 달랐어야 하잖아요. 자기 아버지의 과오를 반복해서는 안 됐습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놀랍게도 아버지의 그 과오를 동일하게 반복합니다. 그 나라의 원로들이, 나이 드신 그 어르신들이 하는 충고를 무시하고 자기 곁에 두었던 젊은 신하들의 말을 듣고 결국 백성들에게 그 강제 노역을 더 가중시키고 세금을 더 많이 걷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살아 있을 수가 있을까요? 너무나 화가 나고 분노가 들끓으니까 결국 들고 일어나서 그 사건을 계기로 남과 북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나라가 두 쪽이 났으니 르호보암 왕이 어땠을까요? 기분이 어땠을까요? 화가 너무나 많이 났겠죠. 분노했겠죠. 그래서 군대를 이끌고 북이스라엘을 치러 갑니다. 왕으로서 그 체면이 완전히 구겨졌기 때문에 그 북이스라엘을 치러 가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르호보암은 전쟁을 하러 가던 그 길을 갑자기 멈춰 서고 돌아섭니다. 무엇이 과연 그의 그 분노의 발걸음을 멈추게 돌아서게 했을까요? 바로 예언자 스마야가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 때문입니다. 4절입니다. 나 주가 말한다. 일이 이렇게 된 것은 내가 시킨 것이다. 너희는 올라가지 말아라. 너희의 동족들과 싸우지 말고 각자 집으로 돌아가거라. 놀랍게도 르호보암과 그의 군사들은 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던 그 길을 멈추고 돌아섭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 왕으로서의 그 자존심을 꺾고 군사를 돌린 것입니다. 왕이 전쟁을 하러 가던 길을 갑자기 멈추고 돌아섰을 때 그 왕으로서의 체면이 얼마나 구겨지는 일이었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이 르호보암은 자신의 그 왕으로서의 체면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르호보암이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닙니다. 르호보암 때문에 남과 북으로 갈라지게 된 거잖아요. 물론 솔로몬의 죄가 가장 중요한 죄였지만 아무튼 그 아들이 돌이킬 수 있었는데 그걸 돌이키지 못하고 동일한 죄를 반복함으로써 남과 북으로 갈라지게 된 겁니다. 아버지의 과오가 무엇인지 깨닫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무지하고 그리고 고집이 센 교만한 사람이 바로 르호보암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르호보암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돌이켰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것입니다. 만약에 이 르호보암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전쟁에 나섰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북이스라엘은 10지파입니다. 숫자가 너무나 많이 차이 납니다. 10지파 대 2지파. 르호보암은 정말 수적으로 너무 열세이기 때문에 큰 패배를 맛봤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게 얼마나 잔인한 일입니까? 원래 한 나라였잖아요. 같은 형제였잖아요. 서로 피비린내 나는 전쟁을, 내전을 펼친다는 것은 굉장히 불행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치고받고 싸우는 그 틈을 타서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언제든지 쳐들어올 수 있는 그런 위험도 감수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이처럼 이 르호보암의 선택 하나가 나라의 운명을 바꿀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결단은 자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기반을 두어야 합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이 자존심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자존심 때문에 자녀들한테 선택을 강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존심 때문에 배우자와의 큰 갈등과 다툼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그 자존심이 뭐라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선택의 기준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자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물론 자존심을 세우는 게 항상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자존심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자존심이 중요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감정, 내 감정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서 멈출 수 있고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세상에서 왕만큼 왕처럼 그런 자존심이 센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왕이 자존심이 제일 세겠죠. 가진 것도 제일 많고 그런데 제일 높은데. 그런데 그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가던 길을 멈추고 돌아섰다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여러분 별표하십시오. 길을 멈추고 돌아섰다. 이것이 오히려 자존심을 구긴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용기 있는 사람이고 믿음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에이 목사님, 저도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주어지면 대놓고 이렇게 알려주시면 저도 순종하죠. 현실은 잘 모르니까 그렇죠. 잘 안 알려주니까 잘 모르죠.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중요한 순간 때마다 성경책을 펴놓고 우리 임의대로 말씀 구절을 뽑아가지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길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 미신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하나님 뜻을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중요한 순간에 제가 자존심을 세우거나 내 감정대로 선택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날마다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순종하는 삶이 중요합니다. 갑자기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갑자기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하루하루 그 순종의 삶이 지속될 때, 그 삶을 우리가 계속 해나갈 때, 중요한 순간이 오게 되면 그때 내 감정이나 내 자존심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결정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더 어려워지죠. 중요한 순간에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으면 되는데 그게 안 된다니까. 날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따르기 위한 그 노력이 필요하다니까, 아, 뭐 더 힘들어졌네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물론 순종이 그 현실을 무시하라는 그런 의미도 아닙니다. 하나님 뜻에 순종하기 때문에 내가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한다는 그런 말도 아닙니다. 르호보암에게 그냥 돌아가라, 싸우지 말고 돌아가라 했으니까 이제 아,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하시겠지, 이제 하나님이 다 정리하시려고 하시나, 이런 생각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가만히 있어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우리나라는 뭐 잘 지켜주시겠지, 이렇게 손 놓고 있을 수도 있지만 그것이 믿음은 아닙니다. 5절부터 12절을 한번 보십시오. 르호보암은 여러 성읍들의 여러 이 지방에 요새를 세웁니다. 성읍들에게 이 요새를 세웁니다. 근데 이 성읍들의 이름이 적혀 있잖아요. 이걸 표시해 보면은 주로 남쪽과 서쪽입니다. 북쪽이 아닙니다. 북쪽에 북이스라엘 있잖아요. 근데 거의 남쪽과 서쪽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형제와 싸우지 말라고, 북이스라엘과 싸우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도 자신이 왕으로서 할 수 있는 책임, 다른 나라로부터 이 유다를 보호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던 겁니다. 남쪽과 서쪽의 그 외세의 침략을 대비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해서 삶의 현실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나는 아무것도 하지도 안 해도 돼. 현실에서 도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그 속에서도 나에게 주어진 그 현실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믿음입니다. 가령 중요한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을 생각해 보십시오. 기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시험을 치르겠습니까? 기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학생이 만약 기도가 너무 중요하니까 하나님이 내 시험을 잘 치게 해주시려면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니까 12시간씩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공부는 거의 하지 않습니다. 잘 안 합니다. 게을리합니다. 그럼 시험 결과가 좋을까요? 물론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죠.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 그냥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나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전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께 맡기지만 나에게 주어진 그 상황에서 내가 최선을 다해 공부하는 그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그것이 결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과 상반되는 일이 아닙니다. 내가 열심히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이게 다른 말이 아닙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설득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게 아니다. 기도는 나 자신을 설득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게 만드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이 내가 시험을 잘 보는 것이라면 하나님을 의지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르호보암이 어느 순간 각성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러면서도 동시에 왕으로서 자신이 해야 할 책임을 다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 남과 북으로 갈라진 그 책임을 그 즉시 르호보암에게 묻지 않으십니다. 르호보암이 잘못한 거잖아요. 잘못된 충고를 들어가지고 이렇게 남과 북이 갈라지게 됐는데, 그러면은 이 르호보암을 빨리 심판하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 르호보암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전쟁을 하러 가는 그 길에서 돌이켰을 때 하나님은 르호보암에게 복을 주십니다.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게 바로 역대기만의 독특한 관점입니다. 역대기만의 독특한 관점입니다. 열왕기서에 보시면은 5절부터 오늘 말씀 역대하 11장 5절부터 23절까지의 내용이 없습니다. 제가 열왕기서와 역대기서는 항상 비교하면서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같은 내용을 다루지만 다른 표현들을 쓰고 또 다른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서를 읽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르호보암이 굉장히 형편없는 왕입니다. 별 이야기도 나오지도 않아요. 형편없는 왕이에요. 그런데 역대기에서는 5절부터 23절까지 르호보암의 이야기를 굉장히 길게 적어 놓으면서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 걸까요? 르호보암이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솔로몬이 저번 주에 우리가 말씀드렸죠. 솔로몬이 했던 그 봉헌 기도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지라도 성전을 향해 하나님께 기도드리면 그것을 회복시켜달라고 솔로몬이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결국 이 르호보암을 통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 회복의 증거가 13절부터 17절에 등장합니다. 북이스라엘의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자신들의 고향인 북이스라엘을 떠나 남유다로 넘어옵니다. 북이스라엘의 레위인과 제사장들, 이 사람들이 성전에서 제사 지내는 사람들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자신들이 담당하고 있는 그 성읍이 있습니다. 그 성읍에서 자신들에게 주어진 목장과 소유지를 다 버리면서까지 유다로 넘어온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 북이스라엘의 이 여로보암 왕이 베델과 단에 그 금송아지를 세워놓고 이걸 하나님이라고 이름을 부르게 만들어가지고 제사장들을 자기 마음대로 뽑아가지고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유다로, 예루살렘으로 넘어오게 된 것입니다. 원래 말씀에 따르면은 혈통에 따라서 제사장과 레위인을 세워야 하거든요. 아론의 혈통을 통해서 세워야 하는데 자기 마음대로 세웠다는 겁니다. 그냥 왕이 지 마음대로 그냥 세운 거예요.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세웠던 겁니다. 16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찾기로 마음을 굳힌 백성들도 이 레위인과 제사장들의 그 행렬에 동참합니다. 함께 유다로 이주합니다. 그 사람들에게 집과 땅을 포기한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손해고 희생입니다. 그렇잖아요. 자기가 살던 곳 북이스라엘 땅을 떠난다는 거. 가지고 있었던 땅이 있단 말이에요. 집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떠난다는 거. 이거 굉장히 큰 희생입니다. 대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대가를 치르고 그들은 남유다 예루살렘으로 떠납니다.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들에게 어떤 복을 주십니까? 17절입니다. 3년 동안 유다 나라를 강하게 하시고 르호보암의 왕권을 확고히 세워주십니다. 왜일까요? 다윗과 솔로몬이 걸었던 그 주님의 길을 그들이 따랐기 때문입니다. 타락한 솔로몬 말고 정신 차렸을 때 그 솔로몬, 그 길을 이 르호보암과 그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그 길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번째 삶의 중요한 선택 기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자존심이 아니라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둘째는 기득권이 아닌 신앙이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 자존심보다도 내가 가진 기득권을 내려놓는 것이 더 힘든 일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대형 교회를 다니면서 불만이 많으신 분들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그 불만의 내용을 들어보면은 타당한 내용들입니다. 예. 맞는 말들입니다. 그런데 맨날 불만만 이야기하고 정작 교회는 옮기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오랜 세월 동안 그곳에서 쌓아놓은 관계, 그리고 익숙함, 편리함이 그런 것과 같은 그 기득권이 그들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포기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레위인 제사장들 그리고 백성들도 그 자신들이 누리고 있었던 것을 포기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었겠습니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삶의 안정이나 그들의 기득권을 버리고 과감히 신앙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러한 그들의 결단이 유다를 강하게 만들어준 것입니다. 반면에 이 르호보암, 북이스라엘의 르호보암 왕은 정반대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나라를 굳건히 세우기 위해 하나님이 아닌데 우상 금송아지를 세워놓고 이 백성들에게 숭배하도록 그렇게 강요했습니다. 제사장들을 자기 마음대로 뽑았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백성들이 다 예루살렘으로 내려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우상들을 갖다가 하나님의 이름을 붙여갖고 우상을 이렇게 베델과 단에 세워놓은 겁니다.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막은 것입니다. 이것이 그의 나라를 지키는 그런 선택처럼 보였지만 결국 이런 그의 선택이, 결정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으로 이끄는 굉장히 중요한 단초가 됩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 것은 바로 이 우상숭배 때문이거든요. 말씀이 아닌 자기 욕망을 기준으로 삼은 자의 말로인 것입니다. 그러한 선택은 반드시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달랐습니다. 그는 말씀을 붙잡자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그리고 백성들이 자기 알아서 유다로 건너온 것입니다. 이 르호보암에게 몰려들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기준으로 결정할 때 처음에는 그것이 손해처럼 보이고 그것이 안 좋은 것처럼 보여질지라도 하나님은 잃었던 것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무엇이어야 할지 그 목표도 분명해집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경고도 던져줍니다. 르호보암의 경우 그의 순종과 복이 겨우 3년밖에 안 됐습니다. 3년뿐입니다. 3년. 3년이 지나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다시 교만해진 겁니다. 원래 르호보암이 이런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이런 사람이 아닌데 그 3년만 갑자기 각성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르호보암을 심판하지 않으시고 그 3년 동안은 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께 돌이키면 하나님이 그 회개를 기쁘게 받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3년이 지나자 르호보암은 다시 교만해집니다. 그 증거가 18절부터 23절에 등장합니다. 르호보암의 아내가 몇 명입니까? 18명입니다. 솔로몬은 훨씬 더 많았죠. 첩이 70명입니다. 솔로몬은 훨씬 더 많았죠. 아버지의 그 타락의 길을 아들도 걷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들이 무슨 성욕이 넘쳐나가지고 이런 결정을 한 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외교적인 전략이죠. 예. 이 다른 나라 공주들 데려와가지고 결혼하고 하면서 그 평화를 이루려고 했던 것이죠. 나라의 안정을 이루려고 했었던 그런 외교적인 전략이었습니다. 그러나 말씀에 따르면은 왕은 절대 아내를 많이 둬서는 안 됩니다. 아버지 솔로몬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 많은 아내들을 통해서 수많은 우상들이 나라에 들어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런데 자기도 아내를 많이 얻고 아들들에게도 아내를 많이 얻어줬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르호보암은 3년이 지나다 다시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인간적인 계산을 따라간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은 교만은 쉽고 겸손은 힘든 법입니다. 더 갖고 더 높아지고 더 성공하면 좋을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교만해지고 맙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교만은 가까워지고 겸손은 멀어지게 되는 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일 아침 옷이나 음식이나 이런 사소한 결정과 선택들을 합니다. 그것들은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그 결정을 해야 되는 그 순간 우리는 무엇을 기준으로 선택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두 가지 기준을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첫째, 자존심이 아니라 내 감정이 아니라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감정이나 자존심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선택하겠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결코 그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의 관계 속에서 자존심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번 한 주 나의 자존심을 꺾고 내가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한 걸음의 결단이 나의 삶의 방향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둘째, 기득권이 아니라 신앙적인 가치를 기준으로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레위인과 제사장들은 자신들의 그런 기득권, 소유를 자신들의 그런 지위를 내려놓고 이 예루살렘 남유다 땅으로 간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백성들도 다 땅과 집을 내려놓고 다 온다는 게 결코 쉬운 선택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신앙을 선택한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있으면 우상숭배하게 되잖아요. 이번 한 주간 동안 신앙적 가치 때문에 불편과 손해를 감수해야 할 순간이 오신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삶에서 내 편리함과 내 이익을 내려놓고 말씀을 따라 결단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 자리에 더 강함과 더 큰 회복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가장 분명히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이 아무리 자기 지혜로, 인간적인 지혜로 그 나라를 지키려고 해봤자 별 소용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전략을 써도 제대로 지킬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하나님만이 무너지지 않는 요새가 되시며 우리를 지키시는 참된 피난처가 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르호보암은 3년 동안만 순종하다가 다시 교만의 길로 빠졌습니다. 오늘 우리가 결단하지 않으면 우리도 내일은 또다시 교만으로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속에서 지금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나는 내 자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겠습니다. 나는 내가 가진 그 기득권이 아니라 내 이익이 아니라 신앙을 선택하겠습니다. 그 고백, 나는 인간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을 나의 견고한 성으로 의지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꾸는 참된 결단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